오늘은요, 대한민국 국악 트로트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김봉곤 훈장님과 딸 김다현 양, 그리고 진소리 양 박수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모시겠습니다. 네, 우리 아침마당 대구 시청자 여러분께 한 분씩 다현 양의 팬 여러분들께서 직접 스튜디오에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다현 양이 직접 한번 인사해 주세요.
네, 우리 팬님들 늘 사랑합니다.
그런 거잖아.
기억이 난다. 태어나서 아, 이게 어렵구나라고 생각해본 게 연기예요.
어.
어, 사실 가수를 하고 노래를 하면 가수니까 삼 분짜리 연기를 하는 거니까 분명 가수는 연기를 잘할 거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전 연기하면서 너무너무 많이 떨렸고 그 노래 처음 경연 나갔을 때가 생각이 났어요.
네.
그 정도로 약간 바들바들 떨려가지고 카메라 앞에 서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어.
그러면서 아, 연기를 하는 게 맞을까라고 생각도 들었고 음, 그래서 제 아버지께도 제가 아무래도 힘든 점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도 그 새로운 도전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좀 승부욕이 났던 것 같아요.
아하.
연기를 해봐야지 이렇게.
어, 역시.
<laughs> 네.
촬영장에 여기 뒤에 있었거든. 좀 속이 상하더라고. 아니, 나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아빠라고, 아빠라고 하는데, 아니 질투도 나고 말이지.
연기잖아요.
그래도 그렇지 해봐요. 그게 그놈의 마음이요.
아니, 나중에 연기하면 근데 막 커플로도 찍는데 저희 아버지 갑자기
시끄러.
아, 시끄러워.
그러지 말고 해.
너무 이런 거
못해, 못해. 못한대, 못한대.
까만 백조라는 게 나왔고요. 제가 까만 백조라는 곡을 직접 작사 작곡했습니다.
오.
네, 그래서, 어, 처음으로 태어나서 처음으로 해본 거여서 이 곡을로 이 곡이 수록돼 있어서 이 곡을 제목으로 까만 백조라고 정규 앨범 삼 집 이름을 지었고요. 뭔가 저의 다양한 음색과 저의 어, 다채로운 매력들을 다 담은 앨범인 것 같아요. 이번 삼 집 앨범.
벌써 어린 나이.
어, 저는 어렸을 때 이제 판소리 대회를 많이 나갔었던 것 같고, 그러고, 어, 조금씩 나갔었는데, 어, 이번에 현역가왕을 도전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아쉽게
생각을 하게 됐지만
음.
나 응원 많이 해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네. 네.
눈물 흘린 분들 많아요. 너 떨어졌다고.
그래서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앞으로 뭔가 더 좋은 모습 다른 곳에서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고 또 많은 도전 할 테니까요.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요. 또 말씀을
들과 뭔가 제 나이대에 맞는 생활을 하고 또 방송국에서는 살짝 사회생활도 <laughs> 사회생활도 하고 뭔가 인생 조언이나 삶에 대한 얘기를 언니들이 하다 보니까 두, 두 개의 이런 장소에서 배우는 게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매력적이고 저는 병행해서 더 많은 걸 배우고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저는 그 무대에 서는 걸 원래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고 뭔가 사람과 소통하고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한테 뭔가 저의 재능을 보여드리는 걸 너무 좋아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공연할 때 엄청 떨기도 하고 좀 힘든, 힘듦도 있었지만 어, 이거를 안 하면은 못 살아갈 정도로 저랑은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무대라는
타고난 승부사네요.
예.
네.
많이 도움을 준 사람이 있다면 누굴까요?
기대하고 계시다. 기대하고 계시다 벌써.
아.
가장 많이 도움을 주신 분은 이제 저희 아버지인데요.
네, 저도 다양하게 많이 해왔고 앞으로도 언니처럼 언니가 말한 것처럼 다양한 장르로 여러 곡도 하고 싶고 또 케이팝 이런 장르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해서 어, 아버지 말씀하신 것처럼 앨범에도 그런 비슷한 틈을 한번 냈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끊임없이 도전하는 도전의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세 분, 오늘 앞머리도 언니 조언 <laughs> 아주 잘 됐네요. 네.
저는 콘서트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다 잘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무엇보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랑 어머니도 사실 저는 볼 때마다 나이가 들어가는 게 보이셔서 좀 마음도 너무 아픈데 늘 건강하시고 또 언니랑 우리 가족 늘 건강했으면 좋겠고 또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올 한 해 건강하시고 행복하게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저의 소망은 진솔이라는 이름으로 뭔가 세상에 많은 분들께 많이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게 올 한 해의 소망이고요.
음.
그리고 저희 가족이 더 행복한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laughs> 이제 다 같이 만나서 이제 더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 또 시청자분들도 행복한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은 저희 아버지 오래오래 건강하셔서 제 옆에 오래오래 계셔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많이 사랑, 우리 언니도 많이 사랑해.
다행히 콘서트 대박.
김선아 왜 이렇게 웃어요? 사랑과 끼로 똘똘 뭉친 가족을 보니까 이 에너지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도 좀 충분히 전달.
활기차고 밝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가족들과 함께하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눈물 닦으시고요. 네.
화이팅! 진소리!
그대가 있어서 참 좋아. 하루하루가 행복해요. 그대가 있어서 참 좋아. 고단한 날도 즐거워요. 아침에 마시는 커피 향 속에도 그대가 느껴져요. 숲속에서 저 햇살 속에도 그대를 볼 수 있죠.
그대는 언제든 어디서든 내 곁에 머물고 있죠.